어우, 소리가 불안한데.
이번 코너는 어, 팀장의 도전이 아니라 팀장들의 도전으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
구독 꾹, 좋아요 꾹, 꾹꾹꾹.
그 앞에 보이시는 해적 통아저씨가 있는데요. 지금 다섯 분의 팀장님께서 돌아가면서 한 번씩 찔러가지고 마지막까지 안 나오시는 분이 안 나오시는 분이 그 간식 핫바 세트를 팀원들에게 줄 수 있는 저희가 맨 끝에 서 계신 분이 가위바위보에서 예, 지시는 분이 먼저 꼽는 걸로 하시죠.
시작!
예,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예, 꾹 끝까지 꼭 찔러주셔야 돼요.
불안한데. 어우, 소리가 불안한데.
나왔다, 나왔다. 나온다.
어우, 편하게, 편하게.
예, 이사님 탈락하셨습니다. 예. <laughs> 예, 두 번째 판 다시 양, 양쪽, 양쪽 끝에서 가위바위보 한번 해주세요. 예, 예. 가, 가위바위보, 가, 아, 먼저, 먼저 하시겠습니다.
그래, 그 자리만 안 꽂으면 되는 거잖아. 위에 꽂으면 안 돼. 위에 꽂으면 안 돼. 밑에 꽂아야 돼.
그냥 끝까지 가겠습니다.
밑에 꽂아야 돼. 스톱도 좀 있는 사람들, 있는 사람들.
끝까지 안 올라오시네요. 끝까지 안 올라오시네요.
어?
스톡이 없는데 내가.
어, 스톱도 있어.
지성아 미안하다.
아무튼 뭐 일부러 저희 팀이 많아가지고 더 주신 것 같은데 감사드리고 팀장님들한테. 그리고 어, 항상 우리 팀들 팀원들 고생 많이 하고 정말 일도 좀 많고 그 상당히 좀 업무도 가중돼가지고 좀 팀장으로서 참 미안한 마음이 많은데 좀 많이 못 도와주고 지원을 못 해줘서 항상 미안합니다. 어쨌든 그 잘 어쨌든 코로나도 이제 거의 끝나가고 이제 이 분기 또, 또 크게 또, 또 힘차게 출발해야 되니까 잘 해가지고 어쨌든 이천이십 년 또 목표 달성하고 영업본부 또 저기 다 미루는 목표 다 달성해가지고 좋은 분위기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영업본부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어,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나라도 어렵고 또 영업하기도 참 어려운 환경인데 이런 상황에서 너무 열심히 해줘서 우리 영업본부 어, 직원들 너무 감사하고, 음, 이제 이, 사분기, 아, 이제 상반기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어, 본격적인 성수기고 또 사월 달에 레미콘 부분은 그 목표 달성이 지금 거의 구십구 퍼센트 가능할 것 같아요. 예, 너무 고무적이고, 어, 이 여세를 몰아서 우리 영업본부가 어, 상반기 실적 잘 거둘 수 있도록 어, 힘내고 파이팅 합시다. 감사합니다.
넷, 다섯, 여섯, 예, 매번 다릅니다. 랜덤입니다. 일곱, 여덟.